네, 안녕하세요. 자전거북입니다. 제가 오늘 찍어서 올릴 영상은 음, 자전거 페달. <laughs> 뭐 좋은, 좋은 자전거 페달을, 좋은 자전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문제가 겪지 않겠지만, 저처럼 그냥 일반적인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페달 오래 타다 보면 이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페달이 깨지는 경우를 당하게 됩니다. 어, 오른쪽 페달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데요. 여기 왼쪽 페달, 왼쪽 페달은 여기 금이 가고 그 다음에 여기 깨지고 이렇기 때문에 조금 타다 보면 이게 빠집니다. 근데 타고 가다가 음, 저게 빠지게 되면 곤란하기 때문에 저거를 짜잔 조금 투자를 했습니다. 인터넷에서 뭐 꽤 괜찮아 보이는 페달 세트를 구매를 했고요. 오늘은 이걸 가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구리스는 왜 이거를 가져왔냐? 이거는 요거를 장착을 할 때 요 사이에 구리스를 발라가지고 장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왜냐하면 이게 아무것도 안 바르고 저기다 장착을 하면 이게 그 쇠, 쇠이기 때문에 녹슬어 가지고 두 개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겪을지도 모르겠지만 저 페달을 뽑을 때 아주 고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예 장착할 때 요 구리스를 나사산에 좀 발라가지고 예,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건 이런 예, 육각 렌치 하나 있으면 되고요. 조그마한 얄, 얄따막한 몽키 스패너 이런 게 있어도 됩니다. 근데 이 크기가 맞아야 되니까 크기를 잘 선택을 하시고요. 보시면 <clears throat> 이게 여기가 고정, 여기 뭐냐, 요 부분이랑 자전거 본체랑 페달을 예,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예, 요건 좀 크네요. 그래서 어, 이건 좀 작고 음, 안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laughs> 잠시 영상을 멈추고 공구를 바꿔오겠습니다. 이게 몽키 스패너나 이런 게 있어야 여기 이렇게 딱 크기가 맞는 게 있어야 딱 돌아가는데, 크기가 안 맞으면 이것도 약간 이격이 있어서 예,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구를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
애석하게도 지금 찾을 수가 없어요. 공구를 제가 어디 딴 데 둔 모양인데 어떻게든 이걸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서 이거를 나사 방향을 알아야 되는데요. 나사 방향은 자, 이거는 L, L이면 왼쪽, 지금 이쪽이죠. 이걸 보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나사산이 이렇게 돼 있고요. 나사를 이쪽으로 돌리게 되면 이쪽으로 돌리게 되면 여기서부터 해서 쭉 들어가죠. 그러니까 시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야 들어갑니다. 보시면 여기 나사산이 있는데 나사산을 잘 보면 빨리 슥슥 돌리면 시계, 이게 시계 방향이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했을 때 들어가고요. 그럼 당연히 이걸 풀 때는 시계 방향으로 해야 풀리겠죠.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L, L 쪽이기 때문에 여기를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풀리네요. 다행히 공구를 괜히 가져왔나 봅니다. 약간 이격이 있어도 힘 전달이 되니까 풀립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이전에 설치할 때도 그 구리스 칠을 해가지고 설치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잘 빠지네요. 근데 얘는 모양이 다르니까, 모양이 완전 다른 애가 다른 애를 샀으니까 요거를 양쪽을 다 한번 갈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똑같죠. 오른쪽을 이렇게 보시고 어느 쪽으로 돌리면 빠지나 들어가나 보시면 됩니다. 얘는 반대죠. 시계 방향으로 돌렸을 때 나사산이 점점 안으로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여기를 돌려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쪽이 시계 반대 방향이니까요. 어, 얘는 좀 빡빡하네요. 시계. 아이고, 제가 유선으로, 유선으로 찍다 보니 좀 걸립니다, 선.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 제가 이거 할 때 기름칠을 해가지고 꽉 조아놨기 때문에 이게 붙지가 않습니다. 이걸 반드시 해야지. 아니면 이, 이거와 페달과 이 크랭크를 연결하는 거에 엄청나게, 아, 이걸 빼는데 엄청나게 큰 그걸 소모, 그걸 소모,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리스, 구리스를 여기 나사산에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요 안에 설치를 할 거니까 여기 발라도 되고요. 자, 이렇게 구리스 다이소 가면 일, 이천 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구리스를 골고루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녹이 슬어가지고 이게 딱 붙어버리는 경우에는 정말 곤란합니다. 자, 여기는 시계 반대 방향이었죠. 이쪽은 이렇게 잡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들어가겠습니다. 구리스를 칠해주는 게 아, 시계 방향이었나 이게? 아, 이쪽이 시계 방향이군요. 죄송합니다. 예, 오른쪽은 시계 방향이네요. 자, 이렇게 구리스가 떡칠된 상태로 쭉쭉 들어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녹이, 녹이 슬어가지고 완전히 이 몸체하고 합쳐, 합쳐져 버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쭉 꽉 조여주시면 되고, 구리스 너무 많이 발랐나 보네요. 뒤쪽이 나왔네. 음, 그럼 여기다가 살짝 묻혀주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갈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해주고 또 조금씩 해주고, 자전거 코너에 가면 이런 게 있습니다. 거기 다이소 자전거 코너에 가면, 자, 이쪽은 이쪽 시계 반대 방향이 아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쪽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어떤가요? 이거는 페달을 인터넷에서 샀고요. 페달 규격은 모든 자전거가 다 요 나사 규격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사가지고 안 움직일 만큼 꽉, 우리는 그걸 했으니까, 구리스를 발랐으니까 꽉 조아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아이고, 이쪽 풀리는 거구나. 시계 방향으로 꽉 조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항상 타다 보면 항상 조이는 방향으로, 항상 조이는 방향으로 힘이 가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해놓고 계속 타시면 이거 막 돌면서 항상 쪼아지는 방향으로 힘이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 자전거가 달라 보이네요. <laughs> 요거 하나 바꿨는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좋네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그리고